안녕하세요. 아재창고입니다. 어, 오늘은 저기 국내명 에스엠, 뉴 sm5, 어, 원래 일제차죠. 그 tiana, 일본, 일본 원판 이름은 tiana, 닛산 티아나, 그리고 한국명 sm5, 뉴 sm5, 개발명이 ex one인가로 뭐 개발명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ex one. 그리고 이름은 뉴 sm5 일 대 십팔 스케일 뭐 모형자동차 한번 오늘 보여드리려고 꺼내봤습니다.
세차 영상도 하나 찍어봤고요. <laughs> 예. 음, 일단 뭐, 어, 가장 좋아하는 모델은 아닌데, 아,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이 비싸고 적고가 아니라, 아, 자기가 좋아하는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삼성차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laughs> 두 번째 영상인데도 역시 또 삼성차고, 이때 당시 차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때, 이 당시. 음, 닛산 티아나 원판하고 우리나라 국내 뭐 제품, 그러니까 국내에 판매된 차량하고 차이점이 아마, 어, 브레이크 등만 다를 겁니다. 아마 브레이크 등만 닛산 티아나는 아마 지금 이렇게 보이듯이 아마 돼 있고요. 우리나라는 아마 저 깜빡이 점멸등이 세로로 돼 있는 거, 예, 동그랗게 나왔었고 초기형은, 네, 그것 말고는 아마 그대로 일본차 그대로 갖고 온 것 같은데요. 예. 네. 하, 지금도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게 이 차가 <laughs> 왜, 몇 년도지? 이천오 년에 나오지 않았나? 와, 지금 와, 길에 엄청 많더라고요. 아, 엄청은 아니고 임프레션까진 많네요. 임프레션. 음, 초기형은 좀 이제는 안 보이고 많이. 아, 대단합니다. 이때 당시 삼성이 대단한 건지 뭐 닛산이 대단한 거겠죠. 예. 일단 네, 보여드리면, 아, 또 박스 아트. <laughs> 예. 이병헌 씨. 이게 박스 아트네요. 닛산이라고 되어 있고, 모델은 영, 어, 그림은 저기 파란색 차가 이렇게 모형이 그려져 있네요. 그다음에 위에는 닛산. 음. 옆면, 옆면, 뒷면 똑같네요. 어, 박스 안에는 아, 이 제품은 이렇게 스티로폴로 되어 있네요. 어, 큐엠식스는 이제 플라스틱 판에 도라이바로 이렇게 조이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렇게 보이, 보시다시피 스티로폴 안에 보장돼, 보관하는 방식으로. 예. 어, 그 다음에 옆면입니다. 여기 파란색하고 검정이 있었는데 이제 검정을 구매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하, 똑같네요. 에스엠 파이브랑 똑같은 건지 뭐 아무튼 닛산 티아나네요. 정면. 하, 이것도 멋있습니다. 이 가격을 떠나서 예, 자기가 멋있다고 느끼는 디자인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세차를 한번 했더니 더 번쩍번쩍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사이드가 접히긴 하는데 이렇게, 어, 이렇게 헐렁하네요. 이렇게 헐렁헐렁합니다. 이게 제 것만 그런 건지 이렇게 좀 완벽하게 이렇게 고정이 타이트하게 되진 않고 이렇게 이렇게 막 좀 느슨합니다. 예. 마찬가지로 트렁크 열리고요. 아, 제 실리카 겔이 들어있네요. 예. 아, 이게 손잡이가 음, 빠지네요. 어휴, 손잡이 고장. 본드로 붙여야겠다. 예, 손잡이가 빠졌습니다. 예. 아무튼 뒤는 안 여는 걸로. 손잡이는 수리를 해야겠네요. 손잡이가, 예, 손잡이가 좀 헐렁이네요. 이거 뭐 본드로 붙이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다시 판매할 제품은 아니라 제가 영구 소장할 제품이라, 예, 상관없습니다. 어, 안에도 보면, 예, 진짜 똑같습니다. 예, 어, 엔진룸도 예, 음, 잘 돼 있다. 예, 정교합니다. 근데 이 제품의 단점이 아마 이 제품 제조사가, 아, 제가 정확히 모르겠지만 cm 모델인가 아마 그런 거 아닌가 싶은데 씨엠이라는 제조사 같은데, 단점이 약간 이 다이캐스팅이 표면이 우둘두둘한 제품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예전에 초창기 버전은. 이건 아마 지금 재발매된 건데, 어, 한동안 이게 처음 나왔을 때는 구하기가 힘들어 가지고 어, 엄청 프리미엄 붙고 했습니다만, 제가 한 십 년 전인가? 그때는 십 년도 더 됐나? 그때 막 구하고 싶을 때 이 모델을 이십오만 원도 막 하고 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 예, 원래, 원래 가격이 막 십만 원 이하인가 그랬던 거 아닌가 싶어요. 오래돼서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중고인데도 불구하고 아무튼 매물도 없었고, 예, 구하기가 엄청 힘들었던 제품이었다는 거. 근데 지금은 다시 중국에서 뭐 재발매가 됐는지 많이 풀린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해져 가지고 나왔는데, 지금 또 검색해 보니까 제가 구매할 때보다는 또 조금 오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음, 파란색하고 검정색이 지금 출시가 됐는데, 어, 파란색이 사진상엔 이쁜데, 예, 대한민국 사람이라 그런가 <laughs> 검정하고 이렇게 흰색 차만 이렇게 끌리더라고요. 이렇게 막, 예, 유채색 이런 차들은 별로 제가 또 <laughs> 그래서 아무튼 지금 가격은 이십, 어, 십칠만 팔천 원? 예, 한 그 정도 선? 예, 그 정도 선에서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가격은 제가 살 때보다도 오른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좋은데 지금 가격 보니까 뭐, 예, 좀 오른 것 같네요.
음, 검정색도 마찬가지로 아직 뭐 구하기는 어렵진 않은 것 같고요. 많이, 많이 풀렸는지. 예. 아무튼 국산, 국산 모형을 수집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뭐 갖춰야 될 뭐 이템이라고 할까요? 예, 아무튼 국산 모형차를 수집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이 정도면 뭐 요즘에, 요즘에도 자, 제가 이거 수집을 많이 안 해서 모르는데 요즘에도 이렇게 국산차 일 대 십팔 스케일로 많이 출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옛날에는 극소수여가지고 또 구하기도 쉽지 않고 막 그랬었는데, 예. 아무튼 제가 지금은 어, 수, 수집을 막 그렇게 모으는 건 아니고 가지고 있는 것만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라 저도 이제 모형을 안 한 지도 오래됐고, 예, 이거는, 음, 구하고 싶어 가지고 구한 거고 막 모형을 다시 시작해야겠다 해서 구한 건 아닙니다. 좋아하는 모델이라, 예, 구하게 된 거죠. 음, 아무튼, 아무튼 세차를, 세차도 하고 이렇게 모형도 이렇게 소개를 하게 됐네요. 예, 어우, 세차를 했더니 조명빨에 그런가 아무튼 번쩍번쩍입니다 지금. 예. 음, 제가 좋아하는 모델, 예, 아무 제일 좋아하는 모델은 아닌데, 예, 뭐 특별한 추억이 있는 차도 아닌데, 예, 아무튼 좋아하는 차. 다른 건 제가 팔기도 했는데 이, 이 차는 아마, 예, 꼭 가지고 있, 있고 싶은 차, 모형으로라도 그런 차였습니다. 예. 아무튼 또 다른 다음에는 이제 또 좀 더 레어한 뭐 모델이나, 예, 그런 것도 소개해 드리려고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